여러분, 저도 나노렛져 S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불편했어요. 이게 사실 이게 보면은 USB로 이제 사용을 했어야 됐거든요. 저는 노란 색깔로 이제 했는데 이것도 나름 좋다고 해가지고 사긴 산 거예요, 저도. 근데 이게 항상 불편했던 게 이렇게 USB를 항상 꽂아가지고 코인을 보내거나 받을 때 이제 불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나노렛져 X 같은 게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또 되게 좋다고 해요. 편하다고 하긴 하는데 좀 안정적인 문제를 봤을 때는 안전성 약간 좀 불안한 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고민을 하고 좀 바꾸고 싶다, 지갑을 너무 어려우니까 쓰기가 좀 바꾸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우리 코인 복지사님이 저에게 추천을 해줬어요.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물어보니까 디센트가 좀 좋지 않겠냐 이렇게 설명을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일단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이거 아직 뜯지도 않은 제품이에요. 아직 뜯지도 않았고 지금 보면은 봉인된 거 보이시죠? 이거 보이시죠? 디센트 no refund. 만약에 이 실을 부러졌다면은 refund 바로 이제 돈으로서 교환 바꿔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나온 내용이죠. 지금 이걸 새 제품을 뜯어봅니다. 여러분, 제가 뭐 다른 거 홍보한 적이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좀 홍보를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홍보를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뭐 하고는 있긴 한데 지금 새삥이죠. 사실 저는 이거를 쓰고 있었단 말이죠. 이거. 근데 이거를 한번 너무 불편했기 때문에 저도 바꾸고 싶었는데 마침 잘 돼서 지금 바꾸게 됐습니다. 지금 뜯어볼게요. 네, 뜯는 것도 힘드네. 자, 이때는 이제 볼펜으로 살짝 뚫어주고, 자, 아직 안 뜯어졌어요. 자, 뜯어주고, 자, 안 뜯어지네. 칼이 없는데.
이게 또 바로 찍는 맛이어가지고 이걸 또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 바로 뜯는 맛이기 때문에. 그래야 여러분 진짜 제가 이걸 사가지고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잖아요. 꾸미는 거 없이 그냥 바로 갑니다. 자, 비밀번호 버리고. 자, 이렇게 디센트 있어요. 근데 안전성 아까 말했듯이 나노렛져 X에 대해서 뭐 좋다라고 하긴 하는데 약간 좀 안전성이 조금 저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디센트는 약간 지문 형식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좀 저만 확인이 되어지고 저만이 뽑을 수 있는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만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지금 이거 저 부셨습니다. 부셨어요. 저 이거 이제 refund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쓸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멋있게 나오네요. 이제 보면은 어떻게 셋업을 할지, 셋업할 때 recovery seed를 백업을 하고, 비밀번호죠. 이거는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앱을 셋업을 하고, 그 다음에 연결을 하는 거죠. 모바일 앱에 블루투스로 이제 연결을 하면은 바로 이제 코인을 보내고 받을 수 있는 거죠. 보면은 리커버리 카드도 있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비밀번호 적는 거죠. 24개의 단어가 나오는데 이거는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제가 잘 해놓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유저 가이드인데, 디센트가 한국 회사더라고요. 근데 현재 미국에서도 아마존을 통해서도 팔고 있고, 아마존을 통해서 이제 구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제품 한국말도 자주 설명하게 잘 돼 있고요. 나노렛져 S 같은 경우에는 다 영어로 되어 있고, 만약에 지갑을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겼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해결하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나노렛져 S에 또 제가 복구하려고 했을 때 좀 찾아보니까 복구하는 방법이 좀 제대로 나와 있지 않고 좀 불편한 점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디센트 지갑은 굉장히 복구하는 작업도 잘 되어 있고 또 연락하기도 쉬운 그런 상황입니다. 되게 믿을 만한 제품이라서 저도 이제 어떻게 보니까 홍보를 하게 된 거고, 그리고 사용면에서 되게 좋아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제가 사용을 직접 해보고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멋지게 됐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아주 멋지죠? 나노 렛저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자, 요런 모습이죠. 나노렛져도 지금 현재 새롭게 나오는 거는 이렇게 이제 액정이 보이기도 하는데, 이거는 약간 지문 인식으로서 이제 안전 보안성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지문 인식이요, 지문 인식. 요거는 이렇게 됐죠. 저는 일단 비닐봉지를 뜯지는 않을게요. 아까우니까. 일단 보면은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볼게요. 일단 보면은 자, 이렇게 USB로 딱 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약간 충전할 때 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충전할 때 쓰는 건지 잠깐 봅시다. USB 케이블 이렇게 나오네요. 충전할 때 할 거예요. 자, 보시고 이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요 키는 버튼이 OK, OK를 짧게 한번 눌러볼까요? 키는 게 이거 OK 아닌가? 아직 처음이라서, 킨 게 여기 있네요. 이렇게 눌러보면은 자, 디센트 딱 보이죠? 요 영어하고 한국말로 돼 있어가지고 중국어, Spanish 쫙 있는데, 여러분들 한국어로 설정을 하면은 여러분 되게 편하실 거잖아요. 한국어로 설정을 하고, 이걸 뜯어야지 또 내가 진짜 쓰는지 알지. 그래, 뜯자. 여러분 제가 진짜 쓸 거예요. 자, 뜯습니다. 거짓말 하는 사람이 아니죠. 자, 뜯었어요. 보이죠? 여러분? 자, 뜯었습니다. 이거 좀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거를 쓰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이제 가려고 합니다. 이건 세팅은 여러분들 제가 직접 세팅을 지금 안 할 거고 나중에 세팅을 할 거고, 세팅한 거에 대해서 홈페이지에도 잘 나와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나노렛져 S인데, 이 나노렛져 S는 좀 놔두려고 합니다. 좀 놔두려고 하고, 그다음에 이 지문인식이 되는 거예요. 지문인식 돼가지고 핸드폰처럼 편안하게 내가 어떤 로그인하거나 로그인하거나 어떤 특별한 그런 거래를 할 때는 요 지문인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간편하다라는 거죠. 되게 안전성이 부여가 더 되고, 그리고 한국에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연락이 가능하고 이야기하기 쉽다는 거. 이건 거래소가 아니잖아요. 거래소가 아니고 단지 이 제품을 판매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제품에 대해서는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있고 이 제품을 팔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거래소랑 다릅니다. 사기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코인목지사님께서 또 홍보도 해주셨고 저한테 홍보를 해주셨고 저도 이제 구매를 해서 이렇게 낡아 빠진 이런 형식을 좀 집에 치우고 <laughs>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그냥 핸드폰하고 또 연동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편리하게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다 뜯었죠? 다 뜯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사용을 할 거예요. 또 이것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기 때문에 저는 이걸 대해서 사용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또 써보고 리뷰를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찍은 영상의 보충 설명을 위해 컴퓨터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존에 보면은 이렇게 79불, 79불, 그래서 이제 저는 79불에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됐고요. 샘플도 오는데 일단 저는 구매 먼저 했기 때문에 샘플도 오긴 옵니다. 저는 이제 구매를 먼저 했고요. 이제 이거 보시면 아마존에서 실제로 파는 건데 15명에서 보면은 IO 트러스트라고 이제 보이죠? 실제로 한국의 IO 트러스트라는 회사에서 이제 만든 게 바로 디센트 지갑이에요. 그래서 아마존에도 올려져 있고요. 그리고 15개의 리뷰가 지금 되어 있는데 별표가 거의 5개예요. 얼마 안 됐지만 거의 5개이고, 그리고 실제로 별표 4개, 5개 이렇게 되는데 안 좋은 거는 1, 2 스타 한두 개 지금 이게 원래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그래도 되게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의 리뷰를 보니까 Excellent Cold Storage Wallet for your Crypto 하면서 이제 아주 길게 이제 보관되어 있죠. Best part는 바로 요 안정적인 부분, 안정적인 부분 이제 여기 나오죠. 보면은 한국 사람인지 한국 사람 아닌지 딱 보면 딱 나와요. 세비나 요런 이제 한국 사람인 것 같고, 이 사람은 케빈 호이글라는 한국인이 아니에요. D'Cent is good hard wallet solution for securing crypto asset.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한 아주 좋은 hard wallet solution이다. 이렇게 이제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fingerprint 센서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고 하면서 이제 영상도 이제 나옵니다. 이제 생긴 것도 굉장히 좋다. 이런 것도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fingerprint에 대해서 이제 very 되게 좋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안전한 제품이다. 이익과 함께 이런 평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wireless Bluetooth biometric secure love it 그러면서 이제 이런 거 이제 막 나오죠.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다 미국 사람들이고 이렇게 지금 좋은 평들이 나와 있는 제품이고 저도 구매를 했고 또 샘플도 오기 때문에 두 개가 생기는데 이제 그거는 하나 선물을 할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되고 있는 거고, 실제로 코인 목사님이 저에게 소개를 해주셨고 저도 이제 알아보고 저도 이제 구매를 했고 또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하고 이제 시작을 했죠. 그리고 또 이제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하드월렛에서 이제 궁금하신 분이 있고, 제가 보고 이제 어떤 거 샀냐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또 이제 다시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제 1월 달쯤에 코인복지사님이 이걸 또 이제 영상을 올리셨어요. 이제 봤는데 여러분 여기 댓글 다신 분들 중에 이런 거 있어요. 필립스 모리스라는 분이 트레저 나노렛져 S, 저도 이제 나노렛져 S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디센트 세 종류 사용 중인데 사용 편의성은 디센트가 좋더군요. 지원하지 않는 코인들 종류들이 있어서 지금 나눠서 보관 중인데 모든 코인 지원한다면 디센트에 한 표 던져주고 싶네요. 여러분 이 정도입니다. <laughs> 디센트 너무 좋아요. 하드월렛 처음 이용해보는데 든든합니다. 이런 것도 나오죠. 현존 여러 기기 중에 디센트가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기기들의 개고생을 많이 해서 여러분 실제 구독자님들에 대한 생각이에요. 지갑 사용을 포기하려다가 마지막으로 돈 버린 셈 치고 샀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보시면은 또 복지사님 지금 나노 사용 중인데 추가로 디센트 구입해서 사용하는데 또 추가하시는 분도 있고, 저는 3개월 전에 한 건데 코인복지사님 손밖에 안 봤어요. 제품 보지도 않았고 제대로 보지도 않고 잘 몰랐는데 지금 알려주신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일주일도 안 됐는데 제가 또 바로 구매를 하고 또 이렇게 또 가게 됐습니다. 나노보다 훨씬 편해요. 크기도 적당하고, 그쵸? 나노렛져 S 사용하는데 이거 보니 참 불편하네요. 일단 선으로 연결하다 보니 저랑 똑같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죠. 자, 좋은 제품 어플 프로그램 사이트 있으면 광고라도 좋으니 많이 올려주세요. 막 이런 것도 있고 <laughs> 리플넷 맵이라는 사이트도 신기하던데 이건 제가 소개한 거죠. 제가 소개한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총 좋은 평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 사이트 디센트 하드월렛.com 이제 들어가잖아요. 디센트라고 치면 나오는데, 나오면은 이제 봄맞이 스페셜 할인으로 50% 할인을 해줘요. 50% 할인을 해주고, 실제로 고객 지원도 이제 한국, 여기 보면은 영어 한국어로 돼 있거든요. 이제 한국어로 딱 치면은 이제 고객센터 문의도 한국어로 할 수 있죠. 한국 거니까 이 제품이. 근데 여러분 나노에스는 저 유럽에 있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해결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문제를 어떤 이야기를 할 때도 어렵다는 거죠. 하지만 이 디센트는 이렇게 고객센터도 한국말로 문의할 수 있고 전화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사용자 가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걸 연결하고 싶은지에 대한 궁금한 거 있잖아요. 어떻게 이거를 XRP를 지갑을 만들고 XRP를 넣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래도 설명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은 아주 편하실 것 같다. 아무래도 한국에 계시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요 지문형 콜드 월렛 딱 눌러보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코인들을 넣을 수 있도록 소개가 되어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죠? 실제로 이렇게 딱 되고, 강력한 보안 이제 보이죠? 이런 것도 이제 좀 되어지고 있고, 이제 보시면은 구매를 한다고 했을 때 구매하기 누르면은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이게 지문 인증형 지갑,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패키지도 있고, 지문 인증형 지갑 카드 월렛 번들, 뭐 이제 뭐 카드 이거 사용하는 건데, 이거는 그래도 많이 사용하지 않고 거의 대부분 이거를 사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내부 스토어, 쿠팡, 옥션 11번가, G마켓 여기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이제 쿠팡에서 보면은 이제 52%, 그래서 이제 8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85,000원 보이시죠? 쿠팡이에요. 85,000원. 자, 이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에서 이제 50% 할인한다고 이제 나와 있고, 여기서는 52% 5,800원에 할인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제 거 이제 요거 동영상 보면은 요 밑에 제가 이제 영상을 달아 놓을 거예요. 링크를 달아 놓을 겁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추천해가지고 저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는 분은 자, 79,000원 55% 할인이 됩니다. 스페셜 할인으로. 보시면은 아까 쿠팡에서는 85,000원이었죠. 여기서 이제 79,000원에 사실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서 affiliate라고 하는 그런 프로그램 파트너십을 맺게 됐어요. Affiliate라고 하는 거는 요 코인베이스도 있거든요. 저는 코인베이스에서도 요걸 이제 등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코인베이스 등록하실 분은 저를 통해서 해라 라고 하면서 제가 링크를 달아준 적이 있어요, 예전에. 근데 많이 코인베이스는 한국에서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를 통해서 이제 뭐 이렇게 코인베이스를 등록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걸 완전 빼버렸지만 제 아이디는 아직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베이스도 이런 게 또 있고, 그 다음에 애플에서도 이런 affiliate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자기가 사용해서 좋은 제품들은 이렇게 소개를 하고 광고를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아마존도 있어요. 아마존에도 associate라고 있는데 여기서도 조인을 해서 이제 광고를 하고 이제 수익을 얻는 구조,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여러 가지 리뷰들도 좀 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용면도 확인을 해보고 난 뒤에 저도 빨리 하드월렛을 너무 불편했기 때문에 바꿔야 됐기 때문에 이제 바꾸고, 그 다음에 지금도 이제 사용을 할 거고, 선물도 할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홍보도 하는 거니까요. 실제로 진짜 홍보하려고 제가 영상을 만드는 거고, 홍보한다고 저한테 뭐 이익 돌아오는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저희 홍보한다고 저한테 뭐 이 회사에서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요. 저는 단지 제품을 홍보하는 것 뿐이고, 저를 통해서 이렇게 싸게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이제 리뷰 좀 더 이제 사용을 해보고 좋은 점이 있으면 진짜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요.
저 어느 곳에서든지 파트너 맺은 적이 없잖아요. 거래소나 어떤 코인이나 어떤 되게 좋은 데도 많이 왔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바이낸스에서도 뭐 인플루언서로 해서 해달라 뭐 이런 것도 많고 엄청나게 많이 오는데 다 거절했거든요. 거래소도 다 거절하고요. 근데 요거 하나는 저도 사용을 하는 거고, 여러분들도 하드월렛 꼭 필요하신 분 이제 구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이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저를 통해서 구매하지 않더라도 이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 필요하신 분만 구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잘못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저는 좋은 제품이 있으면 언제든지 소개를 할 건데, 어떤 이런 거는 사기적인 부분이 없는 거기 때문에, 왜냐면 암호화폐 지갑 기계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별로 사기칠 건 없죠. 오히려 더 보안성 강하게 하고 사용자를 많이 끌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코인을 팔거나 어떤 거래소를 이용을 해가지고 개미들의 돈을 훔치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안전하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한번 영상을 소개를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 디센트 월렛이 훨씬 더 제가 볼 때는 지갑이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저도 다른 지갑들 많이 봐왔는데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안전성 면에서도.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요 없으신 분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홍보하면서 또 이렇게 쉽게 쉽게 할인 받으면서 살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방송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